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선도. 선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선도 수행이라 그러는데요. 수행을 하게 되면 솔직히 밖에 나가면 요가다, 뭐 체조다, 뭐, 뭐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체조라든가나 동작들이라든가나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보면 저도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정보를 인터넷이나 이렇게 보면 어휴, 뭐 대단한 동작들, <laughs> 어, 뭐 몸에 좋은 거, 뭐 피부에 좋은 거, 뭐 어디에 좋은 거부터 시작해서 정말 정말 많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현상적으로 보면 뭐 요가부터 시작해서 대단한 것들, 막 엄청난 것들 막 정말 많은데, 그러면 그런 것들이랑 도대체 선도에서 하는 절기체조라든가 선체조라든가나 활법이라든가 여기서 하는 호흡은 도대체 뭐가 다르냐, 뭐가 그렇게 더 좋은 거냐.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거 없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예요. 그렇게 따지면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 둘이서 싸우는 거하고 똑같아요. 우리 아빠가 더 멋있다. 아니다, 우리 아빠가 더 멋있다. 막 그러면 막 나중에는 뭐 우리 아빠가 더 막 키가 크다. 막 무슨 우리가 하는 게 더 좋은 거다라는 거는 솔직히 그런 유, 유치한 싸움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확연하게 차이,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가치, 가치라고 할게. 가치. 도대체 선도 수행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뭐냐 하면은 첫 번째, 공심에 있습니다. 공심. 그게 뭐냐 하면 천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순리와 이치를 거스르지 않는 법칙과 질서 속에서 조화로운 그걸 갖다가 그 마음을 갖다 공심이라 그러고 천지 마음이라고 하거든요. 아무리 하늘이 대단하고 사람이 대단하고 뭐 땅이 위대하다고 하더라도 그 하늘과 땅과 사람의 조화로움을 연결하는 건 바로 기운줄입니다. 그 기운줄이 바로 우리 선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천지 마음이 사람의 노력이라든가 의지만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마음이 아니라 기운줄이 연결된 마음이 바로 그 마음이에요.
근데 이 기운줄이라는 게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히 연결되어 있음을 내가 수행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기운을 느낄 때 근원과 나라는 이 하나의 생명체가 보이지 않지만 기운줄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그 확신을 가져줬을 때 몸과 마음에 육체면 육체, 뭐 물질이면 물질, 뭐든지 있잖아요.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기운줄에 대한 감각이 없는 사람은 사실 느낌도 잘 없고요. 해도 늘질 않아요. 늘지 않는 걸 누가 재밌다고 계속합니까? 아, 재미없어요. 힘들어요. 뭐 내가 느끼는 것도 없는데 변화하는 것도 없는데 왜 변화하는 게 없을까요? 기운줄에 대한 감각이에요. 근데 이 기운줄은 보이지 않는 거기 때문에 상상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기운줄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가 하면 백회. 제일 중요한 게 백회. 그 다음에 인당, 그 다음에 단중, 여기 기해. 세 개의 단전이 연결되어 있고 백회로 연결되어 있어요. 자, 주유할 때요. 이게 파이프가 이렇게, 이렇게 라인이 연결되어 있잖아요. 네. 그럼요. 그래서 주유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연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도 안 하고 주유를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똑같아요. 기운 충전소 도방이라고 왜 붙였는지 알아요? 그게 바로 기운줄이 연결되어 있는 도방이라는 거예요. 기운줄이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그 기운줄을 타고 기운을 충전받을 수 있다고 해서 도방이라고 붙인 겁니다. 그래서 그 선의 의미는 뭐냐면은 사람 안에요. 하늘과 땅과 사람을 하나로 연결하는 그 기운줄에 연결되어 있음을 표현한 것이 바로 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선도수행 하시면서요. 그 기운줄이 연결되어 있는 감각에 대해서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백회, 인당, 그다음에 단중, 여기 기해. 그리고 이제 손바닥, 장심, 발바닥, 용천. 그래서 요 기운줄이라는 감각이 여러분 안에서 계속 또 열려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되실까요? 네. 여러분들은 어떤 기운의 질을 가지고 있습니까? 기질. 좋은 기질. <laughs> 그럼요. 좋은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기운에도 있잖아요. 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옷감에도 보면 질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사람한테 사람을 이루고 있는 요소 중에 기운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기운의 청탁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청탁이 제일 많이 질을 좌우합니다. 기운이 이렇게 밝고 가벼운 사람이 있고요. 기운이 무겁고 탁한 사람이 있어요. 또 조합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밝, 밝고 맑은 사람이 있고요. 밝은데 질이, 지, 질이 약한 사람이 있고 또 강한 사람이 있어요. 굉장히 기운이 어두운데 또 약한 사람이 있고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기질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똑같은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조합을 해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청탁으로도 나눠줄 수도 있고, 뭐 밝고 어두운 걸로도 할 수 있고, 강하고 약한 걸로 할 수 있고, 그 조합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밝기도 하고 강하기도 하고 약하기도 하고 탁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청량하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막 연결이 되는 거죠. 그거 말고 앞에 하나가 또 더 붙는 게 있어요. 그건 조금 좋은 표현으로 쓰는데 자질. 예. 그래서 자질은 뭐라 그래요? 자질을 부린다고 안 합니다. 자질은 뭐라 그럽니까? 그 사람이 이런 자질이 있더라. 대부분은 좋은 쪽으로 쓰고 자질을 펼쳐라 라든가나 그 자질을 마음껏 써라고 한다거나 그렇게 해요. 그 사람이 참 좋은 자질이 있다. 나쁜 거에는 자질이라는 표현도 잘 안 써요. 나쁜 자질이 있다 이렇게는. <laughs> 그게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성질. 그래서 자질까지 가면은 그게 이제 성으로 바뀝니다. 인성. 그리고 인성이 계속 밝, 밝고 강하고 선한 상태가 유지가 되면요, 그게 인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이 되게 좀 덕망 있는 어른을 보면 뭐라 그래요? 그분 참 인품이 있으시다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laughs> 질에서 성으로, 그리고 그 성에서 품으로. 그래서 그 품이라는 표현까지 쓰게 되면은 그걸 우리는 이제 도인이라고 하는 거죠. 도인. 그거를 우리 선도에서는 홍익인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시작은요, 자기 자신한테서부터 비롯해야 되는데, 그러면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죠. 나는 성질을 부리는 존재인가? 아니면 어떤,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나는 인성이 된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인품이, 인품이 만들어진 사람인가? 그게 이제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이렇게 알아봐야 되고, 알아봐야만이 그 다음에 성장 드라마를 스스로가 또 그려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시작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사람 안에는요, 신, 신의 성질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줄여가지고 신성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신성. 신성. 그렇죠. 신의 성품이라고 합니다.
신은요, 한마디로 정의를 딱 내리라고 하면 신은 뭐냐? 도대체 뭐가 신이냐? 딱 한다면 그건 창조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무엇이든지 창조할 수 있는 그 성질이, 그 기질이, 자질이 인간에게는 내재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조적 성질을, 이 기질을 우리는 수행이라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것들이 내가 얼마나 창조적인가를 비로소야 알게 됩니다. 한 해가 이렇게 새롭게 시작될 때 사람들은 정말로 마음의 의지가 이게 일 년 중에서 일월 달하고요, 삼월 달, 일월하고 삼월이 마음의 의지가 제일 정말 강력한 달이라고 합니다. <laughs> 일월하고 삼월. 근데 이제 보통 일반인, 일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일월 달이 엄청 이제 의지가 강력한 달이 되는 거고요. 학생들은 삼월 달이 예, 강력한 의지가 막 불 뿜는 그런 달이라고 하더라고요. 음력으로 설이 있다 보니까 일월, 이월, 삼월, 예, 거기까지는 아, 정말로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는 시간들이 막 계속 이렇게 한, 한 분기를 가득 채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의지가 충천할 때 정말로 막 뭔가 올해는 해보고자 하는 이 의지가 충천할 때 이 의지라는 건 뭐냐면 새로운 기운이에요. 우리가 의욕적이다, 의지를 내라, 용기를 내라, 이 말이 선도적으로 풀이를 하면 새로운 기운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운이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서 솟아나는 이 새로운 기운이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선도에서는요, 내기라고 합니다. 내기. 안에 있다 그래서 내기. 그럼 밖에 있는 기운은요? 외기. 그렇죠. 내기와 외기가 있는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요, 외기에 의지해서 삽니다. 그래서 이제 보는 거, 보는 것도 사실은 외기예요, 여러분. 보는 것도 외기고 듣는 것도 외기입니다. 냄새 맡는 것도 외기이고요. 그리고 맛보는 것도 사실은 외기예요. 뭔가를 외, 바깥에 있는 걸 맛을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촉도 외기입니다. 그런데 요 입이, 입은 있잖아요. 두 가지입니다. 입은. 입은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입은 내기이기도 하고 외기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어떤 정보에 의해서 내가 말을 할 때도 있지만 정말로 외부 정보와 상관없이 정말로 가슴 저 밑바닥에서 내기의 작동으로 인해 가지고 탁 나오는 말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 내기의 작동으로 해서 이게 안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말들이 뭐가 있을까요? 말 중에서 찾, 찾는다면 기도. 그러니까 어, 그걸 이제 구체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예, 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물론 그걸 형식적으로 할 때도 있지만 정말 그게 왜 어떤 상황과 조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속에서 이 내기의 작동으로 인해서 솟아나는 말들이 있어요. 솟아나는 말. 그 말은 있잖아요. 내기예요. 그래서 어떤 말은 쓰레기 같은 말들이 있고, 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막 모함을 한다거나 이간질을 시킨다거나 막 그 뭐 무슨 막 그런 신변 잡기 정도의 간, 그런 말들을 막 계속 하면 그건 계속 외기예요. 외기. 이 외기를 내가 너무 많이 작동을 하면 뭐가 문제가 있는 줄 아세요? 외기에만 의존을 하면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그냥 듣는 거, 냄새 맡고 맛보고 만지고 그냥 이렇게 불, 불필요한 말들만 하고 살면 뭐가 제일 문제인가 하면은요, 축기가 안 돼요. 모이지를 않습니다. 기운이. 이거는 여러분 돈하고도 연결돼 있어요. 재물하고도. 보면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하고 다니는 사람은요, 실제로도 보면 항상 뭐가 모이지를 않고 계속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남의 눈에 너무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쪽에 에너지를 다 쓰니까 막상 집에 오면 기운을 다 써버리셔가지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하고 싶지도 않고 여기는 내 공간이다 생각을 하면 그냥 가만히. <laughs> 그래서 왜 세 마디 한다 그러잖아요. 경상도 남자가. 밥 묻나, 아는 자자. <laughs> 왜 그런가 하면 하도 바깥 일을, 바깥 일을 하시면서 너무 외기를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가 차지를 않아요. 에너지가 차지를 않으니까 그 그런 마음이죠. 내가 집에서라도 그냥 에너지를 더 이상 방출하기가 싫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제 또 부인 입장에서는 또, 또 그렇지가 않죠. 뭔가 계속 같이 이렇게 해주길 바라는데, 그래서 외기에 너무 치중된 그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축기가 안 되기 때문에 기운이 모이질 않기 때문에 굉장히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요. 굉장히 산만하고 상황과 조건에 의해 가지고 사람이 계속 바뀝니다. 한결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외기에 따라 가지고 바뀌는 거죠. 외향적인 거, 바깥에 내 눈에 보이고 내 눈에 들리고 하여튼 내 감각에만, 내 오감에만 근거해 가지고 계속 힘을 쓰다 보니까 이 내면에서 새로운 용기, 새로운 의지, 욕심이 아니라 새로운 의, 의욕들이 이렇게 내기가 솟아나야 되는데 축기된 게 없어요. 축기가 안 되니까 새로운 에너지가 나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외향적인 외기에 근거한 삶의 스타일이냐, 아니면 자기 안에 잠재되어 있는 그 내기를 뿜어낼, 뿜어내고자 하는, 뿜어낼 수 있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냐, 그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질이 달라지고 행복의 조건이 달라지게 되고요. 정말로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